여보, 나 더는 당신 옆에 누울 자신이 없어요.
아버지, 병원 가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이렇게 두면 큰일 납니다. 기저귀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건 제가 불과 일 년 전 집에서 그리고 병원에 갔을 때 들었던 말들입니다. 올해 일흔세, 박영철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소변 줄기 약해지고 밤마다 깨서 피곤하시진 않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죠. 그런데 그날 병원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박 선생님, 전립선 비대가 꽤 진행됐습니다. 관리가 안 되면 기저귀부터 생각하셔야 합니다.
솔직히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부부 관계도 끝났다고 생각했고 그냥 이렇게 늙어가는 건가 싶었죠. 그런데요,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정말 중요한 걸 하나도 몰랐던 겁니다. 혹시 저 같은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늦기 전에 꼭 아셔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저처럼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 건강, 그리고 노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진짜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정말 우울했습니다. 밤마다 화장실에 들락날락하면서 아내 몰래 한숨만 쉬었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이 얼마나 초라해 보이던지요. 내가 이렇게까지 늙었구나, 그 생각만 계속 들더군요. 병원에선 약을 처방해 줬지만 마음 한구석이 허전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인가 싶었죠. 부부 관계. 그건 이미 접은 지 오래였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혼자서라도 해볼까 생각한 적도 있었는데 왠지 창피하고 이 나이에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게 너무 부끄럽더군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나이에 뭘 괜히 더 초라해지기만 할 뿐이다. 그런 생각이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랑 비슷한 나이의 친구가 전화를 했습니다.
야, 나 요즘 진짜 괜찮아졌어. 너 혹시 자위 요즘 하고 있냐?
그 한마디에 얼굴이 확 달아올랐습니다. 야, 너 지금 몇 살인데 그런 얘기를 하냐. 난 그런 거 다 끝났지. 그런데 친구가 그러더군요.
그게 문제야. 너도 몰랐지? 나도 그랬어. 그런데 의사가 그러더라. 정기적으로 배출 안 하면 전립선 더 망가진대. 나 그거 실천하고 나서 밤에 한 번도 안 깨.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까 그동안 제가 몰랐던 게 얼마나 많았는지 깨닫게 되더군요. 그래서 저도 결심했습니다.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해보자. 부끄럽다고만 피해서는 안 되겠다. 여러분, 혹시 저처럼 그냥 참고만 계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도 분명 용기가 필요했을 겁니다. 조금 더 용기 내셔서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 돕고 나누는 거니까요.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시도했던 그 방법 처음엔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사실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습니다. 제가 무슨 스무 살 청년도 아니고 이 나이에 그런 걸 다시 해본다는 게 정말 손이 덜덜 떨릴 정도로 쑥스럽더군요. 여보, 나 샤워 좀 하고 올게. 평소처럼 아무렇지 않게 말했지만 제 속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욕실 문을 잠그고 샤워기 물을 틀었는데 한참을 그냥 멍하니 서 있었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이 나이에. 혹시 여러분도 그런 기분 이해되시나요? 왠지 모르게 죄책감 비슷한 감정. 나이 들어서 이런 생각하는 게 창피한 일 같고 괜히 더 초라해지는 느낌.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그래도 용기를 냈습니다. 제 친구가 했던 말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야, 진짜야. 내가 부끄럽다고 피하면 너만 손해야. 그거 하나로 인생이 달라져.
그래서 조심스럽게 시도했습니다. 처음엔 손이 굳고 생각처럼 잘 안 됐습니다. 긴장도 되고 머릿속은 자꾸 잡생각이 들어서 집중이 안 되더군요. 그때 또 한 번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 아, 나한텐 안 맞는 건가? 너무 늦은 건가? 그렇게 몇 번을 시도하고 나서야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걸 깨달았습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전립선 건강을 위해 꼭 지켜야 할 방법이 있다는 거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군요.
로션이나 비누는 쓰지 마세요. 피부 자극됩니다. 반드시 윤활제를 사용하고 성기뿐 아니라 회음부 쪽까지 부드럽게 자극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그 말도 처음엔 잘 이해가 안 됐습니다. 회음부. 그게 뭐지? 그런데 알고 보니 고환과 항문 사이, 바로 그 부분이 전립선과 연결된 자리더군요. 그걸 알고 나니까 실천법이 조금씩 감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얘기 처음 들으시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정말 중요한 건데 말입니다. 처음에는 그 회음부라는 자리가 낯설어서 참 어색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성기만 자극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군요. 의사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 선생님, 전립선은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안쪽 깊숙이 있어요. 그쪽을 직접적으로 자극해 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윤활제를 넉넉히 바르고 손가락으로 고환 밑에서 항문 쪽 사이를 천천히 눌러봤습니다. 처음엔 느낌이 묘했습니다. 뭔가 시원하면서도 낯선 감각. 조금만 힘을 줘서 누르니까 그 부위가 약간 단단하게 느껴지더군요. 아, 이게 전립선이랑 연결된 자리구나. 그제야 실감이 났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시나요? 저도 솔직히 이런 이야기는 평생 처음이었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으니까요. 정말 중요한 건데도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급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냥 빨리 끝내고 싶어서 성급하게 했는데 오히려 더 긴장만 되고 아무 효과도 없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다시 강조하시더군요.
급할 필요 없습니다. 속도보다 중요한 건 부드럽고 느리게 충분히 긴 시간을 갖는 겁니다. 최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천천히 해보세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다시 시도했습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몸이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누워서 편하게, 그리고 천천히. 처음에는 참 낯설고 민망했지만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더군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어서 뭘 새삼 이건 쓸모없는 짓이다. 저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쾌락이 아니었습니다. 제 몸이 보내는 신호였고 그걸 돌보는 방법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날 밤, 오랜만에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푹 잘 수 있었습니다. 정말 몇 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편안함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많을 때는 세 번 정도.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익숙해졌습니다. 몸이 이상하게 가벼워지는 느낌이 있었고 소변 줄기도 조금씩 달라지더군요. 가장 놀라웠던 건 밤에 깨는 횟수가 줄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두세 번은 기본이었는데 한 번 깨거나 아예 안 깨는 날도 생겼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개운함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아내도 눈치를 챘는지 그러더군요.
여보, 요즘은 밤에 화장실 가는 소리가 별로 안 들리네.
저는 괜히 멋쩍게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글쎄, 나도 잘 모르겠는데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 아내가 한참 저를 보더니 또 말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얼굴이 좀 밝아졌어. 예전엔 자꾸 우울해 보였는데.
그 말을 듣는데 갑자기 울컥하더군요. 아, 나만 힘들었던 게 아니었구나. 이렇게 늙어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우리 둘 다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마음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은 안 하지만 서로 지쳐서 그냥 체념하고 사는 거요. 저는 그게 오히려 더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제 건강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요. 아내도 우리 부부의 삶도 다시 살릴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더군요. 그리고 그 무렵 병원에 다시 검진을 받으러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박 선생님, 전립선 수치가 꽤 좋아지셨네요. 혹시 특별히 하신 거 있으세요?
저는 순간 멈칫했다가 그냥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아, 뭐, 열심히 관리했죠, 뭐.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선생님, 사실 저 그 방법 실천했어요. 그리고 지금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검진 결과가 좋아졌다는 얘기를 들으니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저는 괜히 기분이 좋아져서 병원에서 나오는 길에 혼자 웃음이 나더군요. 내가 이렇게까지 다시 살아날 줄은 몰랐는데 그 후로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처럼 윤활제는 반드시 쓰고 성기뿐만 아니라 회음부까지 부드럽게 천천히 자극하는 걸 잊지 않았습니다. 특히 몸이 긴장되면 효과가 덜하니까 저는 항상 샤워 후 따뜻하게 몸을 풀고 누운 상태에서 시작했어요. 혹시 여러분도 시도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저는 처음엔 너무 민망하고 어색했지만 지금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몸을 내가 돌보는 거다. 누가 대신해주지 않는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몸만 좋아진 게 아니었습니다. 마음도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무기력하게 하루하루 버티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뭔가 다시 살아있다는 기분이 든다고 할까요? 아내도 그 변화를 느낀 것 같았습니다. 저를 대하는 눈빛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서로 눈도 잘 안 마주쳤는데 요즘은 말없이 옆에 앉아 손을 잡아주더군요. 그게 그렇게 고맙고 따뜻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느낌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오랜만에 배우자 손을 잡으면서 마음이 찡해지는 순간 저는 그게 이렇게 소중한 건지 몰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만 했지만 익숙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리듬을 맞췄습니다. 뭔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이 필요로 할 때 맞춰주는 느낌, 그게 훨씬 자연스럽고 편하더라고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직 망설이고 계신다면 댓글로 궁금한 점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처럼 늦게 깨닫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니까 마음도 밝아지고 자연스럽게 생활 습관도 바뀌더군요. 아침에 일어날 때 느껴지는 개운함, 밤에 깨지 않고 푹 자는 그 편안함. 이건 정말 몇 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자유였습니다. 아내랑도 예전보다 훨씬 자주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당신 요즘은 뭔가 표정이 좋아졌어. 전에는 그냥 지쳐서 늘어져 있더니.
저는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나도 이제야 좀 살겠어. 몸이 좋아지니까 기분도 따라 올라가네. 그때 아내가 제 손을 꼭 잡으면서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앞으로도 서로 이렇게 지켜주자. 나도 다시 힘이 나는 것 같아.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참 따뜻해졌습니다. 이게 바로 노년의 행복이 아닐까 싶더군요. 몸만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마음까지 살아나는 느낌. 저는 그게 이렇게 소중한 건지 정말 몰랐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그런 갈증 느끼고 계신가요? 몸도 마음도 자꾸 무기력해지고 예전 같지 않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작은 실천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성기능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노년의 삶 전체를 지키는 문제였다는 거요. 제가 이 이야기를 꼭 나누고 싶었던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병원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밤새 화장실에 시달리던 그 시절도 끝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마운 건 아직 기저귀를 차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금은 이 습관이 저한테 완전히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특별히 긴장하지도 않고 따뜻한 샤워 후에 몸을 풀고 누우면 자연스럽게 손이 갑니다. 예전에는 내가 왜 이걸 해야 하지? 그런 생각도 했는데요. 이제는 그냥 제 몸을 돌보는 일상 같은 느낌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뭔가 처음 시도할 땐 너무 낯설고 어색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그게 꼭 필요한 루틴이 되어버린 거예요. 저는 이게 딱 그랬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요. 몸만 좋아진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뭘 해도 자신감이 없고 밖에 나가는 것도 귀찮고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느낌으로 살았는데요. 요즘은 괜히 다시 산책도 나가고 아내랑 장도 보러 다니고 제 자신이 조금씩 살아나는 기분입니다. 아, 그리고 이 얘긴 꼭 드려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변했다고 해서 무슨 기적처럼 모든 게 완벽해진 건 아니에요. 아직도 가끔은 밤에 깨기도 하고 피곤한 날은 몸이 무거울 때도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차이가 큽니다. 예전엔 매일이 지옥 같았다면 지금은 그저 가끔일 뿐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도 해야겠다 하고 마음먹으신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고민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저도 정말 힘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얘기가 남았습니다. 제가 이 실천을 하면서 느낀 가장 큰 깨달음, 그건 사실 몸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었습니다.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이제 저는 다시 예전처럼 살아갑니다. 아니, 어쩌면 그때보다 더 건강하고 더 당당하게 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 스스로 제 몸을 지킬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가끔은 생각합니다. 내가 그때 포기했더라면 어땠을까? 지금쯤 아마 기저귀를 차고 병원만 들락날락하고 있었겠지. 여러분도 혹시 그런 불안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밤마다 깨서 화장실 가는 고통, 부부관계는 이미 끝났다고 체념한 마음, 저도 다 겪어봤습니다. 정말 외롭고 서글픈 시간이었죠. 하지만 저는 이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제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사실 저와 비슷한 길을 걸으셨던 다른 어르신들도 계셨거든요. 그분들은 저보다 더 힘든 시간을 보내셨지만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혹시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분들의 이야기도 잠깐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께도 큰 힘이 될 거라 믿습니다. 사실 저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저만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니더군요. 저랑 비슷한 길을 걸어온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제 동네에 사는 김철민 어르신 이야기 들어보시겠어요? 그분은 저보다도 나이가 많으신데 전립선 때문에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밤마다 다섯 번도 넘게 화장실을 들락거리고 낮에는 피곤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였다더군요. 그러다 우연히 저랑 이런 얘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에이, 나는 틀렸지 뭐. 이제 뭘 해도 소용없어.
처음엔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몇 달 후에 다시 만났을 땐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야, 박영철 씨, 나 진짜 고맙다. 너 말 듣고 실천해봤는데 이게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은 몰랐어. 밤에 깨는 횟수가 확 줄더라고.
또 한 분, 이정호 어르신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받으셨는데 마음이 내키지 않아서 저랑 상담을 좀 나누셨죠. 그리고 용기 내서 시작하셨답니다. 몇 달 뒤 병원에 가셨을 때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랐답니다.
어르신, 전립선 수치가 많이 좋아지셨어요. 수술은 일단 미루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얘기를 듣는데 저도 얼마나 기쁘던지요. 저만 이런 길을 걷는 게 아니구나. 서로 도우면서 나아갈 수 있구나 싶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 계신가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꼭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나 고민도 알려주시면 정말 힘이 됩니다. 우리끼리라도 서로 지켜주고 힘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이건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위가 나이 들면 해롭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습니다.
오히려 적당한 빈도로 정액을 배출하는 건 전립선 건강에 아주 중요합니다. 장기간 정체되면 염증이나 비대가 더 악화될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요. 이제는 정말 몸으로 느낍니다. 이건 단순한 쾌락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이라는 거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아내와의 관계였습니다. 예전에는 저도 모르게 서로를 피하게 됐습니다. 몸이 힘드니까 마음도 다치고 자연스럽게 대화도 줄어들고 눈도 잘 안 마주치고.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이 있으신가요? 그냥 익숙해져서 무덤덤하게 지내지만 사실은 마음 한구석이 늘 허전한 그 느낌이요. 그런데 제 몸이 조금씩 나아지면서 아내와의 관계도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서로 아무 말 없이 티비만 보곤 했는데요. 요즘은 말 없이 제 손을 꼭 잡아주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게 그렇게 고맙고 따뜻할 수가 없더군요. 얼마 전에는 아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 요즘 당신 얼굴이 환해졌어. 나도 덩달아 힘이 나네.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만 살자.
그 말을 듣는데 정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이 작은 실천이 우리 부부의 삶 전체를 다시 살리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나이에 다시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단순히 내 몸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가족, 내 사랑하는 사람의 행복까지도 지켜주는 거라는 거요. 혹시 지금 망설이고 계신가요? 이 나이에 뭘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그 신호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고민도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서로의 힘이 되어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혹시 지금 어떤 다짐을 하고 계신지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존엄하게, 당당하게 살아갑시다.